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깔깔깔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집타이쿤 이천십팔 년 버전이라고 하는 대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버전의 집타이쿤은 뭐가 달라졌나 알 수가 없지만요. 친구 놀러왔다. 친구야, 친구야, 나는 내 돈, 내 돈 아니 친구가 이거, 이 친구 이거 내 돈 갖고 가려고 온 거야 너? 설마? 친구야, 친구야 저리가. 어리 어리 너 no. <laughs> 이 친구 이거 어디 그 뭐지 벼룩의 간을 빼먹으려고 왔어요. 아니 이제 막 들어왔는데 이제 막 들어온 친구의 그 돈을 뺏으러 갔단 말이요? 아주 엄청난 친구였고요. 저는 지금 이제 이 달러씩 올라가는데요. 우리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아유, 노래 나오고 있었잖아. 아, <laughs> 요거를 집을 만들려면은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야 되는데 저거 바닥을 업그레이드 하니까 삼 원씩 올라간다. 좋아요. 피그야, 피그야, 돈이 올라가고 있단다. 이제 또 백 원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니? 다른 친구네 집에 가요. 그래, 피그의 다른 친구네 집에 가가지고 돈을 화닥딱딱딱. 아, 못 가져오잖아. 다시 돌아간다. 절대 다른 친구의 집에 돈을 갖고 오려고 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저쪽에 무슨 산이 있는 것 같은데 안쪽 벽을 만들었다. 사 원씩 올라간다. 됐다, 됐어. 저기 뭐야, 막혀있니? 친구. 어, 저 친구 왜 계속 뱅글뱅글 돌고 있지? 인사해보자. Hi. Hi, 친구야, 안녕. 친구야! 친구야, 왜 계속 돌고 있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뭐지? 뭐지, 왜 저기서 돌고 있을까요? 저기 보물이 묻혀있는 게 아닐까? 저기 바닥에 보물이 묻혀있는 게 아닐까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샀고요. 바닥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 원씩 올라가요. 일 원씩 추가가 되는데 그 일 원씩 추가되는 게 엄청난 거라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백오십 원 모아가지고 바로 방 벽, 방 안에 벽을, 방 안에 벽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 친구 아직도 돌고 있어요, 여러분. 친구야, 친구야, Emotion? 아하하하하하. <laughs> 웃을 수 있네. <laughs> 자, 일단은 방 안에 벽을 만들어줬더니 육 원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 원씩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 자꾸 자기 멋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리고 어, 아, 이거 껐다. 노래 껐다.
하하, 힘내. 예 예이 예이도 할 수 있고. 됐다 됐다. 또 만들어. 지붕 만들었다. 또돈돈돈돈. 우리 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제 이백오십 원이 필요해요. 와, 뭐야, 다른 애들은 거의 다 집 만들어서 잘 살고 있네. 돈도 엄청 많이 있나? 엄청 많이는 없네. 저 친구는 왜 저기서 계속 돌고 있는 걸까? 저 친구 왜 계속 돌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의문이 풀리지 않습니다. 친구야, 친구야, 왜 그러니? 친구야, 가가지고 댄스 좀 쳐줘야겠다. 친구야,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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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두 번째 댄스, 오로로록 오로로록. 세 번째 댄스. 아, 이 친구 엄청난 부자 친구잖아. 헉, 돈이 십칠만 원이나 있는 친구예요. 엄청난 부자 친구였습니다. 아, 이럴 수가. 그냥 부자가 아니라 슈퍼 울트라 부자였네. 일단은 또 이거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또 이백오십 원을 모아가지고 창문 만들어줘야 돼. 빨리 주세요. 피그야, 돈이 올라가는 속도는 일정하단다. 돈이 올라가는 양이 됐다. 건물을 지을 때마다 일 원씩 올라가거든요. 이제 십, 이제 구 원씩. <laughs> 구 원씩 올라간다. 시작할 때는 일 원이었지만 이젠 구 원씩 올라간다. 피그야, 잘 됐어요. 그래, 이제 우리는 엄청나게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란다. 이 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부자가 돼가지고 다음에는 제일 싼 거 삼백삼십 원짜리 해지. 해지가 뭐지? 해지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요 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여기 동, 동호수가 십삼 원가 봐요. 어, 우리 앞집은 아직도 사람이 안 들어왔네. 땅값이, 외국은 땅값이 좀 땅이 넓잖아요. 외국은 땅이 넓어가지고 땅값이 싸가지고 이렇게 정원 있는 주택을 굉장히 많이 짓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땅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정원주택을 짓고 말, 짓고 살만한 그 땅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부럽습니다. 정원 있는 집을 산다면은 멍멍이도 기를 수 있을 텐데, 막막막막 돼지도 기를 수 있을 텐데, 꿀꿀 돼지도 기르고 멍멍이도 기르고 고양이는 못 기릅니다. 안타깝게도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고만. 예전에 고양이를 일주일 맡아줬다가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왜 그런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고양이 알러지였다. <laughs> 굉장히 굉장히 슬펐습니다. 음, 다음은 길을 만들어야 한다. 삼백 원. 삼백, 아, 기침. <coughs> 아, 삼백 원 모아가지고 이번에는 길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제 십일 원씩 올라가고 있는데 십이 원씩 올라가게 되겠죠? 십이 원씩 올라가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맨 처음 시작할 때랑 무려 열두 배, 열세 배가 지난 것이고요. 우리 집짓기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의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인데요. 저도 이런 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크고 넓다니 너무 부러운 것인데요. 여러분들도 이런 집이 있으면 좋겠죠. 여, 정원 뒤에 뭐야? <gasps> 뒤에 정원이야? 와, 세상에 이렇게 넓으면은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아, 그런데 이거 다 일일이 다 관리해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귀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그냥 아파트에 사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지금 거의 태어나서 삼십 년째 그냥 아파트에서만 살다 보니까 주택에 살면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저거 대신 관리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자기가 직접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 안 살아봐가지고 로망이 있는 거야. 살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되게 엄청 좋아 보인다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직접 살면은 에, 그냥 아파트가 좋았던 것인데 으, 이럴 수도, 아, no, 너무 비싼 것인데요. 안에 물품이 더 비싼 것인데, 아니 왜 집보다 안에 있는 게 더 비싼 거죠? 집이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뭔가 좀 이상한데 돈 엄청 모아야 돼요. 돈 빨리 모을 수 있는 방법 없나? 점프맵 없나요? 점프맵 해가지고 돈 빨리 얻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도 지금 이제 십사 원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 더 사면은 십오 원씩 올라갈 거야. 빠바바바바. 문이 열립니다. 문이 날 막 밀어내는 것인데요. 침대 만들어가지고 잠이나 한숨 잘까? Bathroom, bathroom 꼭 필요하죠. Bedroom, 침대방, bedroom 천오백 원. 와, 방 엄청 많잖아. 너 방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 이거 언제 다 채우지? 피그야, 피그야, 이거 언제 다 채우니? 몰라요. Get money. 오 로벅스에 오천 원이라고요? 아니 세상에 오 로벅스에 오천 원이요? 아니, 아니, 아이고 나도 모르게 사버렸네. 아니 나도 모르게 사버렸네. 빨리. 뭐야 이거 마우스, 마우스 클릭으로도 이동할 수 있었잖아. 세상에 뭐야, 온라인 게임이야? 우리 옛날 온라인 게임도 이거 마우스 클릭으로 스타크래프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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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자 마리 딱 스티프 해가지고 오른쪽으로도 클릭해서 이동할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garage 창고. <gasps> 너무 창고에 너무 많아요. 뭐가 너무 많아요. 싼 거부터 줘야 돼. 헐, 그렇지. 오백 원짜리 바, 그렇지. 그리고 또 오백 원짜리 바, 그렇지. 와, 화장실 한 번에 완성됐다. 대박, 대박인 곳인데. 와, 엄청 좋다. 화장실 뭐야, 욕조 못 들어가? 어, 피그야 시원하니? 시원해요. 먹은 것도 없는데 왜 그렇게 똥을 쌌니? 있어요. 뭘 먹었니? 몰라요. 말 안 해줄 거예요. 이럴 수가. 나한테 비밀을 하면 안 된단다. 비밀이에요. 그래 알았단다. 모두가 비밀을 갖고 있는 법이지. 여기는 옷장입니다 여러분. 옷장도 만들었고요. 이거는 뭐야? Back door? 아, 뒷문. 따당땅땅땅. <laughs> 그릴. 아, 그지가 됐다. 그지가 됐다. 다시 또 그지가 됐어요. 그렇구나 피그야. 하지만 우리는 이제 엄청난 돈을 또다시 얻게 되어버린 것인데요. 요거 펜스 만들어주시고요. 저 친구 아직도 뛰고 있네. 만 오천 원. 아, golden statue 백 원이 추가된다. 어마어마한데 가격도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만들어봐. 이거 와, 책상이다 책상. 이건 뭐야? 헉, 명화, 명화까지. 세상에 와, 세상에 와, 명화까지 걸어놨어요. 엄청난 집입니다. 이건 뭐야? 십 원, 오십 원? 헉, 얼마 올라간다고요? 사쿠라 트리 만 원 모으면은 십 원이 올라간다. 어, 팔천 원 모아가지고 요걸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십 원 아닌데? 근데 팔천 원, 십 원이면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많이 올라가는 건가? 그걸 잘 모르겠네. 싼 거, 싼 거 어디 있습니까? 또 싼 거. 싼 거 만들어야 돼, 싼 거. 뭐야, 이제 싼 거 없어요? 노란 점만 쫓아가면 되거든요. 지금 싼 게 이천 원짜리가, 아, 천오백 원짜리가 제일 싼 건가? 아, 있다, 있다, 천 원짜리. 빠바바바바 주방. 피그야 잘했단다. 주방을 만들었단다. 다음은 칠백 원인데 칠백 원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저기에 이제 천오백 원짜리 라운지를 지을 수가 있고, 어, 오백오십 원. 그리고 bathroom, 화장실, 화장실 안 만들었어. 화장실 만들어주고, 이제는 여기 저기 천오백 원짜리 저거 만들어주고, 와, 어, 야, 야, 돈을 엄청 모아야 되는데요. 근데 그냥 여기서 살아도 되지 않을까, 피그야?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컴퓨터가 없어요. 아니란다. 잘 찾아보면 있을지도 모른단다. 여기는 잠자는 방인 것 같은데. 아니, 이 포스터는 누구니, 피그야? 저도 몰라요. 왜 붙여놨니? 저도 몰라요. 인테리어 아저씨가 붙여주고 갔어요. 그렇구나. 왜 부탁하지도 않은 걸 붙여놓고 갔을까? 한 번 더 쌌어요. 피그야, 똥 자꾸 싸면은, 자꾸 싸면은 장이 건강하다는 거란다. 맞아요. 설사는 아니지. 설사는 아니에요. 그럼 됐단다. 그러면은 여기도, 여기는 옷방, 여기는, 여기는 수영장. 어? 여기 천이백 원짜리 있잖아. 어, 컴퓨터룸, 컴퓨터룸, 컴퓨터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빨리 로블록스를 해야 된단다. 피그야 빨리 빨리 가고 가야 돼요. 그래 피그야 빨리 로블록스를 하기 위해서 컴퓨터 방을 만들어야 하는 것인데요. 재빠르게 가가지고 더더더더더 야 히다다 탁탁탁탁탁탁 툭탁툭탁 툭탁 타다다다다다다다다. 피그야 앉아서 해야지. 아, 앉아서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재밌었어요? 그렇구나. 재밌었구나. 됐단다. 그럼 됐단다. 재밌었으면은 되는 것이고요. 이제 천오백 원 모아가지고 라운지도 만들어야겠어요. 만들었으니까 오, 이십구 원으로 올랐고요. 라운지 만들면은 얼마 오른지 한번 볼게요. 빠바바바바 삼십 원. 어, 일 원밖에 안 내네. 그래도 이제 삼십 원씩 올라가는 거예요. 되게 많이 올라간다. 와, 여기 헉, 저거 뭐야? 뒤에 쫓아다니는 거 저거 뭐야? 애기인가? 친구야. 아, 이거 봐요. 뭐 쫓아다녀요. 애기인가봐, 애기. 헉! 헉, 티비도 있어. 오, 아이디가 뭐지? 마인크래프트 Student Kid? 이 친구 이거 한쪽 팔이, 한쪽 팔이 얇고 한쪽 팔은 두꺼운데? 친구야, 친구야, 너 왜 한쪽 팔이, 한쪽 팔이 그러니? 뭐라고? 비밀이라 한쪽 다리도 그런데? 뭐라고 비밀이라고? 알았다, 안다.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친구였습니다. 개성이 너무 넘치는 친구였고요. 이 친구 다 만든 거 아니야 이거? 뒤에 동상도 만든 거 아니야? 헉! 뭐야? 뭐야, 앉아있어. 사람인가? 가짠가? 아, 가면이 아니! 헉! 너무 멋있다! 와우! 아썸! 마스크! 아썸 마스크! 정말 맛있어 보이는 가면이에요. 맛있겠다. <laughs> 베이컨 짭짭짭짭짭 후라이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애기도 데리고 다니네. 뭐야, 총도 쏘잖아. 도망쳐, 총 쏜다. <laughs> 도망 도망. 얼른 가가지고 만들어야 된단다 피그야. 우리 페인트통을 한번 만들어볼까? 이제 페인트통이 제일 피자 피자. 아, 잠깐만, 이거는 만들어도 어, 올라가네. <laughs> 피자 냠냠 피자 냠냠. 그래 피그야, 피자를 냠냠 먹을 수 있단다. 피자 냠냠 피자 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 아까 그 친구인데 미미 친구. 미미네 아이디가 냠냠냠냠. 친구야 어디 가니? 친구야 피자 먹을래? 피자 원하니? 친구야 피자 줄까? 이 친구 다른 친구들 돈 훔치러 돌아다니네. 친구야 그러면 안 된단다. 친구야 도둑질은 나쁜 거란다. 피자나 먹을래? 어? 피자나 먹을래? 친구 답이 없네. 피자엔 관심이 없나봐요. 오직 돈! 돈이다 돈. 대답한다 대답한다. 대답하려고 대답하려고. 피자 냠냠 피자 냠냠 피자 냠냠 친구야. 아, 그냥 가버리네. 알았어 친구야 안녕. <laughs> 뭐야 풍선 뭐야. <laughs> 돈 많아가지고 다른 거 만들어야겠어요. 이거 팔천 원짜리 저거 만드는 게 제일 그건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제가 돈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돈 좀 모았어요. 돈을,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아, 아, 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요걸로 한번 이걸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봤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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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돼지 깔깔이 저금통이에요. <laughs> 인컴이 이제 십 원이 늘어가지고요. 사십이 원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십이 원씩 올라가는데 만 원을 모으면은 벚꽃나무를 만들어가지고 또 십 원이 또 올라가는 것인데요. 벚꽃나무를 만들어서 십 원이 또 올라가면은 그러면 이제 오십이 원씩 올라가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오만 원을 언제 모으지? 피그야 언제 모으니? 모르겠어요. 천천히 기다리면 모아질 거란다. 심심하면은 여기 옆에 있는 요거를 사면 되거든요. 그런데요, 아, 이천 원이라서 너무 비싸요. 얘네들은 이천 원 내고 일씩 올라가는데 얘는 이천 원씩 곱하기 오가 아니라 오가 더 올라가잖아요. 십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얘부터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저기 그 스태츄 있거든요. 스태츄? 스태츄를 만들면은 얼마야 이거? 일, 아이고 아이고 먹지 마봐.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원! 백만 원이 있어야지 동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건데요. 과연 동상을 만들 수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피그야, 동상을 만들 수 있겠니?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들 수 있니? 기다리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기다리면 된단다. 다른 친구와 우애를 쌓으면 된단다. 안녕, hi hi. Do you wanna pizza? Do you wanna pizza? 피자 피자? 아 뭐야 마스크! 헉, 뭐야 마스크 씌워졌어! 마스크 씌워졌어요. 예! 이거 뭐였지? 이거 와플 마스크다! 너무 맛있어요. 짭짭짭짭짭. 피그야 마스크 마스크를 벗지 못하겠니? 못 벗겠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먹다 보면 없어질 거란다. 얼른 먹어치우렴. 계속 계속 먹어. 그럼 계속 먹으렴. 벚꽃나무 만들었다. 벚꽃나무 만들어가지고 이제 얼마야? 오십이 원씩 올라가고 있는 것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지? 제일 싼 건요, 저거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을 언제 모으지? 만 오천 원을 언제 모으죠? 만 오천 원 모으면 이십 원이네? 헉, 잠깐만, 그러면은 저거부터 만들 걸 그랬나? 수영장부터 만드는 게 더 좋은 거였는데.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니야. 지금부터 돈을 모아가지고 수영장을 만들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다른 친구네 집에 가가지고 얘들아 나도 계란이랑 베이컨 좀 붙여줘.
나 계란 좀 줘. 베이컨도 줘. 계란이랑 베이컨 좀 줘, 친구야. 나 계란이랑 베이컨 좀 줘, 친구야. 아, 나 계란이랑 베이컨 필요한데. 계란이랑 베이컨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같은데. Black Post Gun. 어? 뭐야? 다른 친구가 못 가져가잖아. 아니, 이럴수가. 연못도 만들었네, 저 친구는. 아, 연못은 요거구나. 헉, 세상에 마상에 이제 이천 원밖에 못 모았네. 피그야, 우리는 돈을 언제 모으니?
모르겠어요.
피그야, 와플 떼야 되지 않을까?
싫어요. 먹을 거예요.
피자를 못 먹잖니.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구나. 아니, 엄청난 것인데요. 얼굴에다 와플을 뒤집어 쓰고서 피자를 먹고 있어요. 나 그 계란 좀 줘, 개그. I want egg. I want egg. 계란 좀 주세요. 뭐야, 애기다. 애기 달려있다. 헉, 조그만 애기 달려있어요. 세상에 넘어졌어. 애기야, 괜찮니? 괜찮아요. 괜찮다. 괜찮대요. Hi. Hi. <laughs> 안녕 친구야, 나는 와플맨이야. <laughs> 와플맨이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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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그야, 뭐 하는 거니? 피그야, 피그야, 뭐 맘, 맘대로 눌러버렸어요. 피그가, 피그야, 피그야, 맘대로 조종을 하면 어떡하니? 제가 안 눌렀어요. 그래, 맞아. 사실 내가 누른 거란다. 돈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럼 바로 그냥 풀장을 만들어가지고, 자, 야, 시시다다. 피그야, 와플은 물에 들어가면 눅눅해진단다. 와플은 안 잠갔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딱 얼굴 밑까지만 딱 들어가게 만들어놨구나. 엄청난 것인데요. 이제 칠십이 원씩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만들어야 될 게, 만들어야 될 게 뭐가 남았지? 동상이랑, 음, <laughs> 음, 음, 엄청 많이 남았는데? <laughs> 나도 애기 데리고 다니자. 애기 이천 원일 거야. 어딨지? Tiny clone 여기 있다. 짜잔, 짠, 짠, 짠. 뽁! 나왔다! 여러분! 애기 피그예요. 애기 피그! 애기 피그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애기 피그예요. 안녕하세요. 애기 피그예요. 너희들끼리 놀려. 안녕하세요. 아, 발로 찼어요. 나쁜 아줌마예요. 아니란다. 실수 거란다. 그런데 저 친구는 왜 팔이 노랄까? 모르겠어요. 저는 애기 피그라 몰라요. 그렇구나. 피그야, 너는 애기 피그라 모르는구나. 그러면은 다른 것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또 뭐 있지? 레일 real gun disguise watch? 이게 뭐야? 아, 워치다, 워치. 빠밤빠빠빠 변신! 너구리! 너구리로 변신했다! 좀 별론데? 원래대로 돌려주시죠. 내 와플 얼굴 어디 갔습니까? 네? <laughs> 뭐야, 벌써 오천 원 모였어? 많이 모였네. Black Post Gun 만들어주세요. 됐다. 요거야, 요거. 아이고, 요것도 만들어버렸다. 리얼 건.
Black Post gun. 평평. <laughs> 너희들 얼굴에 와플을 뒤집어 씌워주마. 확 빡 빡 빡 빡. 베이컨도 날아간다. 팍팍팍팍팍팍팍. <laughs> 바로 그 얼굴이지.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어 뭐냐 먹을 거가 지배한다. 어디 갔냐? 또 어디 갔냐? 이 친구도 뒤집어 쓰고 있습니까? 어, 저 친구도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나한테도 싸줘. 자기한테 못 싸네. 아, 이럴 수가. 다른 친구 얼굴 바꿔주러 가자. 친구야, 친구야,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날아간다. 먹을 거 날아간다. 친구야, 친구야, 가만히 있어봐. 친구야, 가만히 있어봐. 그렇지. 베이컨, 계란, 빡빡빡빡빡. 한 짝 더. <laughs> 친구야, 안녕. 안녕, 친구야. 너는 이제 먹을 거가 잔뜩 됐단다. 으아, 맘에 안 들어. 웃으렴, 친구야. 왜 웃는 얼굴 베이컨은 없을까? 어쨌든 이제 저 친구도 배고플 일은 없을 거예요. 이 친구 한쪽이 부족하구만. 됐어. 이 친구도 이미 뒤집어 써져 있어. 모두 다, 모두 다, <laughs> 이미 모두 다 다 뒤집어 써져 있는데 이 친구 안 뒤집어 써져 있어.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뒤집어 씌워야 돼. 야, 맞아라. 맞아라. 맞아야 돼, 친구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질 못하는구만. 뒤집어 썼니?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았나? 가만히 있어봐. 맞았어? 확인 좀 해야 되는데. 어, 됐다, 됐다. <laughs> 너도 맞을 수 있니? <laughs> 얘도 맞았어. 애기도 맞았어. 내 거에 맞춰주세요. 내 거에 맞춰주세요. Shoot me, shoot me. 쏴주세요. <laughs> 생겼다! 입이랑 눈 생겼다! <laughs> 신나다! 신나다! 우리 애기도, 애기도 생겨줘야 되는데, 우리 애기도 요거 뒤집어 씌워줘야 되는데, 애기는 못 뒤집어 씌워줬어요. 아, 이럴 수가. 모두 다, 어, 이 친구 정상인 것인데요. 정상은 존재할 수 없다. 으아, 빡빡빡빡빡빡빡빡. <laughs> 너도 이제 이 마을의 주민이 된 것이오. 축하한다. <laughs> 주민이 된 것을 축하하고요. <laughs> 아, 뭐야 이게. <laughs> 마스크 씌워줬어요. <laughs> 아이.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다 한 것 같은데요. 더 만드는 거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요, 요 정도로 우리 집 행복한 우리 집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피그야 안녕. 안녕하세요. 저도 로블록스 하고 싶어요. 그래 피그야, 우리 같이 로블록스 하자꾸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행복한 우리 집 이천십팔 이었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그럼 안녕. <laughs>